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아, 시베리아, 아, 러시아에 있는 바이칼 호수와 알혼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이칼 호수는 러시아 시베리아 남쪽에 있는 호수가 되겠습니다. 아, 북서쪽으로는 아, 공업지대인 탄전 도시, 석탄이 많이 나는 데인가 보죠. 북서쪽에는 이르쿠, 이르쿠츠크가 있고, 어, 남동쪽에는 어, 부랴트 공항이 있습니다. 가, 가장 가까운 이르쿠츠크까지는 차로 세 시간이나 걸립니다. 타타르 말로는 풍요로운 호수라는 뜻이 바이칼이 되겠습니다. 삼천만 년 전에 형성이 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깊고 가장 큰 담수호, 그러니까 소금기가 없는 민물호죠. 민물호가 되겠습니다. 아, 길이는 육백삼십육 킬로미터, 폭은 이십 내지 팔십 킬로미터, 깊이는 천육백사십이 미터이며 투명도가 사십 미터로서 가장 맑은 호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십 미터 깊이까지는 아주 맑게 보이는 거죠. 상당히 깨끗한 호수가 바이칼 호수가 되겠습니다. 북미에 보면은 오대호가 있죠. 뭐 무슨 뭐 미시간호, 뭐 슈퍼리어호, 뭐 이런 뭐 북미의 오대호 다섯 개의 호수가 있는데 이거를 전부 합한 크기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거죠. 어, 그 다음에 지구상, 어, 우리 지구에 있는 민물, 그러니까 바다, 짠물, 바닷물이 아닌, 어, 그, 어, 민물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그 큰 호수가 되겠습니다. 어, 생물의 다양성이 뛰어나며, 어, 바이칼의 물범, 사슴, 곰 이런 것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바이칼 호수 안에는 섬이 스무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섬이 울혼섬이 되겠습니다. 알혼섬이라고도 하죠. 어, 뷰라, 부랴트, 이 원주민들이 이제 부랴트 사람들인데 부랴트 말로는 작은 숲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러시아인, 그 다음에 원주민인 부랴트인들이 살고 있었지만은 고대 옛날에는 몽골 쿠르칸인들이 살았다고 합니다. 이들은 가축, 사육, 그 다음에 사냥, 낚시들을 하고 있습니다. 울창한 타이가 숲, 침엽수림이 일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징기스칸 때부터 몽골 제국의 땅이었지만은, 몽, 그 다음에 징기스칸이 여기서 태어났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십칠 세기부터 러시아가 점령을 하지만은 사람이 살지는 않습니다. 러시아의 전통 사우나인 바냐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통나무 욕탕 한쪽에 자작나무를 떼어서 달군 돌더미가 있습니다. 여기 욕탕은 온도가 구십 도에 달하는데 그 자작나무 그 돌더미에다가 자작나무로 태운 돌더미에다가 물을 뿌리면은 뜨거운 수증기가 솟아나오게 되겠습니다. 자작나무가지를 묶은 빗자루인 베닉으로 등과 어깨를 두드리면은 상당히 시원하다고 합니다. 뼛속까지 시려오는 바이칼 호수물 냉탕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한 해 동안 잔병치레 없이 살 수 있게 되게 됐습니다. 누군가 한 말이 있습니다. 다시 태어난다면은 나는 바이칼의 갈매기로 태어나고 싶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바이칼 호수의 원주민인 부랴트족, 부랴트족의 신화에 나오는 그, 어, 그 조상, 그러니까 시, 신은 아바이 게세르가 되겠습니다. 이 아바이, 아바이라는 말이 이제 한국말의 아바이하고 똑같은데, 아바이 게세르는 단군 신화와 매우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함경도의 방언인 아바이는 선조, 아버지, 아저씨를 말하게 됐습니다. 이게 똑같은 말입니다. 얘네들도 아바이라고 부르죠. 아바이 게세르 해서 이제 단군하고 똑같은 사람을 얘기하는데 우리 말이 똑같았죠. 그래서 게세르가 이제 우리나라 단군 신화의 이제 환웅하고 같은 거죠. 이 게세르가 하늘의 용사들과 함께 엘레스테산으로 내려오게 되겠습니다. 뭐 단군 신화에서는 이제 환웅이 이제 뭐, 뭐 태백산인가 뭐 일로 내려오죠. 아, 그는 환인의 서자 환웅과 같은 천신의 서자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똑같은 신화가 관찰되는 지역은 이쪽 그, 이 그 바이칼 호수뿐만 아니라 아, 인도의 갠지스강, 그 다음에 중앙아시아, 만주 뭐 이런 데도 똑같은 그 신화가, 같은 내용의 신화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반도에 살고 있는 한민족의 먼 먼 조상이 바이칼 호수에서부터 시작되어, 시작되었다고 보는 그런 견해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